안녕하세요. 전 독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이제 히어로 600점 가기 도전, 600점 도전기입니다. 600점을 갈 수 있을지. 제가 최고 기록이 500 몇이거든요. 600점만 가면 돼. 600점. 힘내자 독버야. 찾아. 죄송합니다. 혼자라서 그런지 조금 싸늘하네. 조금 심심하네. 처음에는 이렇게 빨리 죽어줘야 돼. 여러분들 지금 못한다고 하거나 이렇게 악플 다시면 차단당합니다. 분들 여기는 눈 감아야 될 것 같아요. 편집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피해도 주네. 전 이제 유키체리코랑 합방 안 합니다. 유키체리코한테 원수가 쌓였기 때문에 저희 집안의 원수가 진지 농락해주고 죽여주고. <coughs> 뭐야, 왜 죽었어? 괜찮아, 넌 너그러우니까. 그런 거 같진 않은데 그렇다고 할게요. 알라 띠라이 띠라리라 냥 냥냥. 하이, 여러분들 소가 계단에 오르면 소름이에요. 여러분들 이거에 한 거에 대해 불만 있어요? 전 물도 있어요. 한숨 쉬는 거 이건 인정. 한숨 쉬어도 돼요, 이 개그는.
아, 바로 앞에 소환수 있었는데. 제가 요즘 안 하다 보니까 뭐 실력이 굳어버렸네. 예전에 한 번에 100 하고 그랬는데. 농락 그냥 때려버리고 때려버리고 때려버리고. 으야! 어이야, 힘들었다. 여기에서 3렙까지 가면 100보스 가기 전에 3렙, 아니, 수리검이라던가 뭐든 다 무기가 3렙이 되면 한 개라도 그것만 써야 돼요. 그리고 200까지, 100 넘었는데 300이 없다. 그러면 200까지 500을 만들어야 돼요. 그걸 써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100보스 넘기 힘드신 사람은 스킵하거나 그렇게 하세요. 와, 엄청 오래 갔다. 오늘 스파하는 블루랑 합방하려 했는데. 야! 그만 좀 나와! 제가 구독자가 한 50명쯤 되면 월공을 할까 합니다. 리얼. 뭐야, 의지 히어로 하다가 뭔 이상한 거야? 뭔 의지의 히어로 하다가 왜 광고가 나왔는데 왜 나보고 이걸 하래? 사망에 이르렀다 한다. 근데 저는 도티를 안 봐가지고. 도티 저는 개인적으로 재미없어요. 악어나 초케빈이나 그런 게 재밌지. 악어는 솔직히 그거 랜덤 무기 전쟁이나 그 마케이지나 스킨 못 먹었다. 종족 전쟁이 제일 재밌어요. 악어는. 초케빈은 하는 거 다 재밌어요. 이제 딱 가지고 할로윈 하겠습니다. 할로윈 짱. 할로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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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로윈. 나 얘네 유령이 제일 싫어. 통과시켜버리잖아. 할로윈, 할로윈, 할로, 할로, 할로. 아! 아, 팬텀 상자. 아, 비워놓을걸. 근데 이게 좀 어렵대요.
제 친구 중에 철용이라는 애가 있는데 유튜브는 안 찍지만 닉네임 이름입니다. 근데 할로윈 맵이 소리가 무섭다고. 근데 소리 끄고는 엄청 잘해. 와, 이게 말이 돼? 아, 진짜 이거 어떡해. 가고 몸 딱 하고. 하, 이런 건 왜 떠? 아, 맞다. 상자 비우고 온다는 게, 아! 일부러 죽었고요. 아, 그래도 얘네들한테 죽는 거 엄청 싫어. 공감해야 돼. 폐기. 에픽도 폐기. 얘도 폐기. 전 해적 상자나 그런 거 먹을 거기 때문에 이번엔 해적맵 익소! 일단 해적맵에서 그거 뭐였더라? 나 얘 왜 왔어? 근데 해적맵에서 상어가 제일 싫어. 야, 이 개사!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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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뿜뿜. 내가 드래곤볼 팬인 거 어떻게 알고 드래곤볼을, 와, 내 핸드폰 지렸다. 그래도 스킬이니까 먹어둘게요. 아, 스킬 쓸 뻔하지만 안 쓰기. 찌. 아직도 누가 스킬을 눌러서 <laughs> 실화냐? 아, 웃겨. 아, 진짜 저도 몰랐던 거예요, 이건. 제가 나 한 번 더 해야겠다. 이 고양이 스킨 너무 귀여워. 소환수 벌써 2마리. 오케이. 아, 언제 나와? 언제 나와? 왜 죽었어? 아, 괜찮아. 긍정적으로 다시 하면 돼. 인정? 인정. 휘양! 50까지 막갈, 응. 상자 먹을 건 먹어야지. 막 눌러서 좋을 거 있어요, 여기. 아! 잘못. 아, 다 왔는데. 아.
오케이, 백보스. 배가 안녕? 떨어져 줄래? 제가 구독자가 10명이 되면 고음 주역 테스트를 할 거예요. 제 예정표입니다. 못 올리다가 하이! 오케이. 여기 백보스 다음부터는 이거 풍차맵에서, 아, 풍차랜다. 뭐라 하지? 열기구 맵에서 광고장. 잠깐만. 여러분들 눈 감읍시다. 편집하는 법 몰라요, 진짜. 혹시 어떡해. 안녕? Hello, it's me. 야! 누가 죽였죠? <laughs> 내가 200보스 누가 죽였는지 몰라. 지옥 가자. 지옥 못한다고 놀리지 마세요. 진짜. 그냥. 뭐야? 아! 내가 wizard라 생각하고 있었어. 이 맵은 그냥 넘어가고. 안녕, 잘 왔어. 잘 가. 없는 거 확인하고. 아, 많이 못 먹었다. 가고. 뭐, 아까 슈퍼쌤 좀 봤어요? 이거 막판 할게요. 이거 죽으면 막판. 안녕? 여기 나왔다. 제가 열기구 만들어 봅니다. 열기구에서 일부러 떨어진 다음에 열기구 내기.
때려고, 때려버리고, 죽여버리고, 스킬 보충해버리고, 때려버리고. 얘네들 왜 이렇게 안 죽니? 플레이 됐다. 플레이? 아, 4렙이야. 곧 있으면 이제 플레이만 써야겠다. 플레이 안 되는데. 투창 좀 나와라. 이 투창, 난다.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열기구를, 진정한 열기구를. 아니나? 이건가? 이걸로 일단 선택하고, 일부 떨어진 다음에, 여기 있네. 잉! 열기구. 열기구를 만들고 있어. 열기구 재밌다, 이거. 냐냐냐냐냐냐냐. 안녕? 이거 막판이에요. 막판 다음에 찐막이 있는 법. 찐막장. 찐막, 찐막, 찐막. 내가 죽을 뻔했네. 얘네들 뚱뚱해서 열기구에서 안 떨어지다고. 냐냐냐냐냐냐냐. 오케이, 소환수. 찐막이니까 엄청 잘 되네. 이야, 살려줘요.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잘 가렴. 냐냐냐냐냐냐냐. 야! 풍차에 대한 원수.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열기구 한 번만 만들게요. 열기구, 열기구, 뭐야. 아, 잘못했다. 아, 진짜 열기구. 여러분들, 조금 더 갈게요. 조금 더 가야겠다. 쭉, 위에서, 떠. 열기구. 저거 플레이까지 돌리고 있으니까 진짜 열기구 같아. 열기구, 열기구, 열기구 추락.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